7시 1분이니까 말 걸어도 돼?
<laughs> 아니, 안 돼. <laughs>
안 돼? 그럼 다시 마이크 끌게.
아, 나 말 걸어도 돼? 아, 7시 2분인데?
2분 지났으니까 이제 말 걸어도 돼?
이제 해도 돼?
마레나 말 걸어도 돼?
아, 근데
이제 말해도 돼?
이제 말해도 돼?
근데 개웃긴 게 이거 모은 사람 아초라 아니면 왜 안 와?
뭐야?
아니 H와 왜 이렇게 늦게
아, 철아 왔다.
아, 초라 지각이다.
와?
2분 지각하면 지각비 있는 거 아니었어?
진짜로.
그러니까.
그니까 500풍씩 쏴.
그러니까.
각방에 지각비 내.
<laughs>
내라.
너가 내라고 너가 지금 너가 했잖아.
아니냐. 내라. 빨리 나와라, 얘들아. 아, 진짜 킹받게 하지 말고.
분명히 초라가 먼저 말했는데 초라가 날도 안 잡고 시간도 안 정하고
아니, 뭔 소리야, 얘들아.
얘들아.
다 같이 그냥 하는 거지.
아니, 빨리 접속이나 해. 아, 왜 아무도 <laughs> 접속을 안 했어?
나 게임 이름 뭐 하지?
아?
야, 뭐야.
아니 아직도 안 만들. 아직도
아직도 안, 야, 튜토리얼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쟤 그러면?
그니까.
튜토리얼 해야 돼, 그러면.
어? 튜토리얼이 있어?
야, 장난하냐?
와.
네가 7시에 모아놓고.
아니, 잠깐만, 나는 이것만 만들어 놓으면 되는 줄 알았는데.
저 나중에 올게요. 저 소통하고 올게요.
야!
저도 소통하고 올게요. 30분에 오면 될까요, 저희?
아, 소통하고 올게요. 우리 좀 이따 만나요. 30분에 만나요.
야, 우리 예열하고 올게. 우리 그 7시 반에 만나자.
네네. 소통 야무지게 하세요.
예열하고 올게. 우리 좀 이따 보자.
7시 반에 만나.
예열하니까.
마이크 끌게.
예열 필요하니까.
이거 혹시 이게 무슨 미친 상황인지 물어봐도 될까?
이거 뭔데 그래서?
그래서 이거 상황이 이게 맞는 거야?
뭔데? 이게 맞는 거냐고.
아니, 얘들아, 잠깐만.
일단 이게 맞아?
야.
아니, 나 어제 야무지게 아싸 아이디 만들어놓고 개뿌듯하게 잠들었는데, 이거.
아이디만 만들면 어떡해? 일단 이길 수 있겠지?
자, 아가들이 할 수 있는 거 먼저 픽하세요. 전 나중에 하겠습니다.
응애, 응애.
제트.
어?
이 3 entry는 뭐예요? <laughs>
Hurry, Mari, sorry.
What is this 3 entry?
초크, yeah.
이거 일단 이 자식 건방지네?
나이스.
이거 벽 세웠다 근데 이거?
응.
벽 세우고 근데 이거 점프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이거 충분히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여기를 하나 들어갔다? 나 설치할게 봐줘.
응?
연막 안에 하나 있고 우리 뒤쪽에 있는
나다.
꽃집 이런 거. 이런 거. 혹시 모르니까 내가 여기 우리 온데 하나 있다. 메인에 하나.
여기 있다. 안녕.
나이스.
오, 나이스. 이겼다.
나샷.
나랑
아, 판이 잘하네.
나이스.
냐항.
난 한 게 없는데.
어떡해 얘들아.
안 돼!
아무것도 안 했어.
아, 진짜 얘들아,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
아, 뒤져. 콩콩.
소리야?
간장게장 드시나요, 혹시?
응?
와작, 와작.
간장게장 드시나요?
밥을 왜 이렇게 와작와작 먹어?
아니, 상추에 삼겹살 싸먹고 있는데.
와작, 와작.
야, 누가 총게임하면서 삼겹살 싸 먹어.
에반데. 누가 총게임 하면서 저걸 먹는 거야?
그러니까 쌈을 싸 먹어?
미쳤네. 발로란트가 만만해?
한 번 끝날 때마다 쌈 하나씩 먹을게.
그러니까 발로란트 만만해.
네 상대는 난
에?
뭐야, 이거?
장전한다.
이거 맞는 위치에 해야 되는데 없었나 봐.
필.
아, 잡혀간 거구나. 어머. 여기 와서 여기 봐줘, 여기 봐줘.
야, 이거 혹시 그거냐? 모데 사이저 궁이냐?
거기서 이겨야 돼.
아, 오케이, 너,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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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세세세세세.
세이나.
세이지.
세세세세세세.
아! 어씨, 어디야? 어, 나 뒤에 있었구나.
여기 왔던데, 왔던데? 여기 왔던데? Ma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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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in.
메인 한 5대 때려놨다. 응.
얘 다 여기 있어. 다 돌아왔어.
아,
정면에 둘 있다.
나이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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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앞으로 움직여놨어.
하나 더 있다. 메인에, 메인에.
Nice.
나이스.
와우!
난다.
나이스, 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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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
우!
아, 아니, 에반데.
두 명 앞에 있다, 정면에.
한 명 더 있었어. 라스트 이 사이드. Nice.
아, 뭐야.
Nice.
너무 잘한다. 위에 있었어.
잡았어?
어, 잘못 봤다.
오.
와!
죽여!
수아야, 가자!
잡혀갔다. 단수아 이기고 와.
설치, 설치.
Hey, hey, hey! 아, nice!
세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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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이지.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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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아, 뒤에.
너가 와야 됐어,
설치.
아, 나한테 있었구나. 쏘리, 쏘리.
아, 죽었어.
체임버 여기 있거든? 주방.
여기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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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이겨봐.
Nice!
Nice.
나이스.
별거 없네!
잘했다.
Nice.
휴.
아, 앞에.
Nice!
Nice.
소리 헷갈려가지고.
Nice!
Nice.
나이스.
지려버려!
<laughs> 어, 뭐야?
뿅뿅뿅뿅뿅뿅뿅.
잡았어?
내 뒤에 누가 소리 지르면서 죽었는데?
오, nice.
이거.
뭐야, 뒤에 좋지.
일단 잡았어.
들어갈게. 사이팅 체크 안 됐어?
파이팅.
2층? 후!
구석에 깔게요. 메인에서 한 명 보면 돼.
나 메인 보는 중.
나 여기 안에 있을게 그냥.
나 총만 쏠게.
체임버 혼자?
친구 안 보여.
체임버 2층 헤븐.
쫄보색.
아이 78.
어디?
메인 들어갔어? Nice!
나이스.
나이스!
Nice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샷.
귀여운 녀석, 귀여운 녀석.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아, 오빠 아니네?
나이스!
나이스.
내 나가면
아 근데 나 죽겠다. 아!
놈들!
나쁜 놈,
말등한.
나쁜 놈들.
진짜.
이상한 새끼들!
대기 타고 있었네.
오.
나 이제 그만할래.
어, 나.
갑자기?
<laughs>
자, 지금 약간 그거 왔어.
약간 집중이 흐트러지는 시간이 와버렸어.
약간, 흐트러지는 거 왔어. 약간 3시간 2시간 하니까 딱
<laughs>
So suddenly하게.
그만.
와, 나 같은 멀미러한테 너무 행복한 소식이야.
미안해, 마레나.
다들 체력 좀 길러. 뭐야 이게 얘들아.
미안해, 마레나.
뭐하는 짓이야 이게. 2시간 반 만에 간 애들이 어딨어?
체력이 딸려가.
아니.
아니, 오늘 12시, 아니,
오늘 3시간 했어, 3시간.
아니지, 우리 7시 반부터 시작했잖아.
12시까지 하는 걸로 약간 생각하긴 했거든, 나도.
아니 이것들이, 야 너네 체력 단련 좀 더 하고 와!
마린이 오늘 여러 번 당황하는데?
아니 너네 뭐야?
마레나, 미안해.
마레나, 나 근데 최선을 다해서 버텼어.
어이, 아니 어이가
좀 이따 새벽에 또 하자, 새벽에.
뭘 더 해! 새벽에 애들 다 잔대로 갈 텐데.
새벽은 또 잔디 타이밍이긴 하지.
맞아, 새벽은 또 잔디팥이긴 한데.
아니 어이가 없네? 아니,
마렌고 괜찮아?
가! 그냥! 아, 가버려!
마렌고 괜찮아?
야!
아니, 맛있지 않게 한 판만 더 하고 갈까?
그리고 미안한데
그래, 막판 할까?
막판에 말하고 해야지!
막판하고 가자.
그래, 막판 하자.
찐막하고 가자, 이거.
야야야야야, 앉아, 앉아.
야! 찐막할 때 누가 끝나고 찐막
착석해.
착석해.
간다고 하냐?
그래, 한 판 더 해, 한 판 더 해, 우리.
한 판 더 해.
그러는 거 아니다.
이번에 저 막판 할게요.
그래! 그렇게 말해.
막판이야.
그래. 막판하면 되겠다.
<laughs>
그래, 막판하자. 이렇게 하는 거지, 어? 게임 끝나고 다음 판
막판이야.
마치 갑자기 깨달았다는 듯이, 나 그만해.
돌리려니까 나 그만할래. 어?
미안해, 마렌고. 근데 진짜 딱 타이밍이.
뭐가!
타임 딱,
개웃기네.
아니야!
아, 진짜 미안해.
<laughs> 그만할 타임.
깨달아 버린 거냐고.
그런 게 어딨어. 그런 게 어딨냐고. 막 파달래도 아니고. 어? 그만?
상상도 못한.
상상도 못한. 어떻게 그게.
그만이라고 했다.
어떻게 갑자기 그런 단어가 입에서 튀어나올 수가 있어? 너무 당혹스럽고.
우리 시청자들은 알고 있었어.
너네끼리 알면 뭐해? 같이 하는 사람도 알아야지.
<laughs>
너 진짜 웃긴다.
사랑해, 마레나.
웃긴다.
아, 나 광대 너무 아파.
막판 두 개제!
아, 막판 두
이기고 가자.
두 개째 막판.
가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잠시만.
30초 남았습니다.
이게 무슨 일이야?
수비팀 승리.
아, 이게 무슨 일이야?
까비!
어떡해.
<laughs> 거짓말 하티.
어떡해.
거짓말했지.
이게 뭐야?
하티 개.
웃어줄게. 웃어 마가리.
이게 무슨 일이야?
아니, 하티 개웃기. <laughs> 죽고 나서 거짓말이야!
이게 무슨 말이야, 이게.
말도 안 돼, 이거.
레전더리.
개웃기네.
아유.
NT NT.
너무 부끄럽네요.
NTNT.
아니에요, 아니에요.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엔딩.
다음에 또 해요.
재밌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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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